이거 이 라운드가 좀 불안하긴 한데.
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. 무릎 꿇려주마.
귀찮아.
얘를 계속 쳐가지고 그걸 먼저 없애야 되지 않을까?
걱정하지 마.
불사?
눈은 감겨줄게.
뭐 이 정도였어. 슬슬 끝내야겠구만. 어디 실력 한번 볼까?
멋진 응원 부탁해. 소란 피우는 녀석은
세긴 더럽게 세네 진짜.
이 세계는 더 이상 존재 가치가 없어.
아, 이거 조진 거 같은데?
집중해.
나도 이제 한계가 온 건가?
응. 극딜이네 해랑디가.
이 땅의 진정한 주인아. 무릎 꿇을지어다.
꽤 놀랄 거야.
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 환자가 왔군.
하룻강아지 주제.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. 저런 흉계로군요.
어디 한번 달려볼까? 돌격한다!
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.
자! 피하는 게 좋을 거다.
아, 이거 내 덱을 너무 대충 가지고 왔나?
무모하고 어리석구나.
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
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.
이걸론 이거밖에 못 죽이잖아.
고통의 향연 속에서 아름다운 비명을 연주하세요.
일단 이거 죽여봐.
귀염둥이들아, 준비됐지? 모조리 쓸어버려.
아하이.
사망하지 마세요. 회생의 기회는 있으니까.
마그 써보자. 마그 이번에.
너한텐 볼일 없어.
아직 살아있었네? 급한 건 별로라서? 천천히 음미해줄게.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!
나도 할 수 있어.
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자비로운 레코스시여, 우리 굽어 살피소서.
맛있어 보이네. 야! 안타까워라.
이런 건 싫지.
이제 시작입니다. 차!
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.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.
재미있겠어.
크림빵 군단 집합! 역시 막을 순 없어.
반격 나가면 이긴다. 아니 씨, 저게 안 죽네.
걱정 마세요.
골든 로즈였는데.
조금 방심했을 뿐.
오른쪽, 다음은 왼쪽. <laughs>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?
나는 지지 않는다.
아직 늦지 않았다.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.
어때, 이 건방진 녀석아.
저 상대해주지.
상대 훌륭한 실력이군.
풋내기 치고는 말이다.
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.
혼자서도 충분하다. 꼴도 보기 싫다. 머리 아픈 건 질색이다.
감당해봐라.
Good!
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. 모르구나.
어디 가요?
염려하지 마라. 뭐 하고 있나?
먼저 시작하겠다.
넌 너의 역할을 다했어, 마그야.
내게 맡겨.
하하!
귀찮게 구는군. 너희를 상대하는 내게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.
대답한 자여, 두려워하라.
이거 버틸 수 있나 얘를?
고통은 없을 거야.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. 걱정할 것 없어.
얕본 대가는 치러야.
진지한 나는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. 꿰뚫차
만 삼천씩 데미지 들어가겠냐?
영광으로 알거라.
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 이번엔 내 차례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패배를 안겨주지.
밥값은 하지?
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여.
피하는 게 좋을 거다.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맹독 때문에. 이거 안 될 거야 아마. 추가 피도 들어가고 해서. 아, 이거 맹독 이거 씨.
할 수 없지. 일보 후퇴, 삼보 전진이다.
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. 과연 다 할 수 있을까?
お前の力量は完全に見切った。負ける戦いはしない。まだだ。引き下がらないなら灰になってもらおう。
맛있어 보이네. 마음에 들어. 괴로운 그 표정.
이제 편히 쉬세요. 영원히. 용기를 가져야 해.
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.
승부다.
명령하지 마.
まだだ。
처리해.
まだだ、まだだ。次こそは負けないぞ。
아, 진짜 씨, 하필 저걸 때리네.
油断ならない者がいたと。